어, 이제 이십구 번이고 우선 여기가 이제 어법 문제였었거든. 자, 어법 쌤 이제 설명하면서 아이고 설명하면서 밑에 내려가면서 어떤 부분이 어법으로 나왔는지 보여줄게. 자, 첫 문장 보면 자, ecosystems differ in composition and extent. 자, 여기서 이제 differ이 차이가 있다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다양하다라고 해석이 하면 게 더 나을 것 같아. 자, 이 생태계가 다양한데 어디 어디에서 다양하냐면은 어떤 구성과 범위에서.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단어가 중요해. 여기서 처음 들어보면은 이 내용이 아 이게 무슨 내용이지 하는데 나중에 올라 다시 한번 와볼게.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하면 생태계가 굉장히 다양하잖아. 그래서 밑에 내려가 보면 바로 그 예시가 따라 나오는데, 자, they can be defined as ranging from the communities and interactions of organisms in your mouth. 여기까지 한번 볼게. 자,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ecosystem이겠지. 이 생태계가 정의되어질 수가 있대. 자, 우리 as ranging 그러면 이제 범위가 어디에 이르다 표현인데, 자, 여기 range from A to B 이렇게 많이 써요. 어, A로부터 B까지의 범위에 이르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 from이 보이고 여기 이제 to가 보인단 말이야. 어디 갔냐? 보자, 보자, 보자. 여기 보인단 말이야. 그치? 이렇게 괄호 묶어볼게. 자, 이렇게 괄호 묶어볼게. 자, 그러면은 이 생태계라는 게 범위에 이르는 것으로 정의가 되어질 수 있는데 어디의 범위냐? Communities. 그러니까 우리 뭐 이제 공동체잖아. 공동체와 organisms in your mouth. 네 입에 있는 유기체의 상호관계. 그러니까 이제 생태계가 굉장히 넓, 범위가 넓잖아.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공동체도 어떤 생태계고 내 입 속에 있는 유기체가 서로 상용, 상호작용. 그러니까 내 입이 작잖아. 그러니까 거기에서의 그런 상호작용도 우리가 ecosystem으로 본다라는 거야. 아니면 자, 이 어법 문제가 일 번이 여기 those에 밑줄 쳐져 있었거든. 자, 우리 those 대명사 물어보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those나 이제 앞에 나온 명사 이제 복수명사 받아주면 those로 받고 단수는 that으로 받아주니까. 아니면 자, 뭐 those인데 이제 어느 those냐? In the canopy of a rainforest. 우리 rainforest가 열대우림이고 우리 캐노피가 이렇게 덮개란 말이야. 우리 아파트 같은데 요즘에 보면은 그, 그 입구 같은데 이렇게 그 뭐라 그러지? 일 층하고 그 입구 사이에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게 캐노피라 그런단 말이야. 열대 우림을 덮고 있는 그 덮개에 있는 그것들 이렇게 돼 있거든. 참, 예, 그것들이 누구냐면은 우선은 앞에 딱 문맥상 보면은 뭐 those가 이제 앞에 나온 이제 명사를 받아주니까 문맥이 똑같이 들어가지. In your mouth, in the canopy 이렇게 들어간 거 보면 those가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communities and interactions of organisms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걸 다 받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those는 맞게 쓰여있지. 다시 한번 보면 이 생태계라는 범위가 얼마나 넓냐. 야, 공동체로부터 그리고 네 입속에 있는 유기체의 상호작용과 공동체로부터 아니면 in the canopy of a rainforest, 열대우림의 그 덮개 속에 있는 어떤 생태계와 유기체의 상호작용. 자, 그리고 To all those in Earth's oceans. 이 those가 받아주는 것도 전부 얘란 말이야. 그리고 이 어떤 그리 우리 지구의 대양 속에 있는 그런 공동체와 또는 어떤 유기체의 상호작용 여기까지 다 망라하고 있는 게 생태계란 얘기야. 자, 그래서 밑에 보면 그래서 여기 이제 위에 다시 한번 올라가 보면 이제 생태계가 다양한데 구성, 구성에 봐봐. 내 입속에 유기체, 뭐 지구의 어떤 뭐 그 열대우림의 캐노피, 그 범위도 굉장히 다양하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 있잖아. 자, the process governing them differ in complexity and speed 하면서 자, 우리 여기가 이번에 어법 문제였거든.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분사 문제란 말이야. 그치? 이렇게 괄호 묶으면 얘 분사가 앞에 process를 꾸미는데 govern이 지배하다잖아. 자, 근데 여기서 물어본 분사는 뭐 얘가 governed냐, governing이냐, 현재 분사, 과거 분사를 물어보는 건데 이 govern이 뭐뭐를 지배하다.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온단 말이야. 이 목적어가 있으면 얘는 현재 분사고 얘가 사라지면 이제 과거 분사가 되겠지. 근데 여기 뒤에 봐봐. 바로 뒤에 목적어 그것들을 지배하고 있는 이렇게 되지. 그것들을 지배되는 이렇게 말이 안 되겠지. 그래서 governing도 맞게 되어 있어. 자, 그래서 them이 가리키는 건 전부 이거야. 자, 어떤 그 우리가 뭐 생태계, 뭐, 뭐 우리 그 organism, 이렇게 유기체의 상호작용과 아니면 뭐 군집이나 공동체 이런 것들을 지배하는 과정이 다르다라는 얘기지. 그치? 그 과정도 다르대. 과정이 어떤 면에서 다르냐면은 complexity and speed, 속도나 아니면 복잡성이 다를 거야. 자, 우리 아까 보니까 이 생태계 범위가 되게 넓잖아. 내 입속에서 이 유기체가 상호작용하는 것도 이 생태계라 그러는데 뭐 여기서의 복잡성이나 아니면 단순성이나 뭐 얘네가 지금 뭐 진화해가는 어떤 속도나 이런 게 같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굉장히 다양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생태계는 계속 다양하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서 there are systems that turn out in minutes 하면서 이제 여기에 대한 얘기를 해줘. 자, 지금 있습니다. 체계가 시스템이 있는데 어떤 체계, 체계냐면은 자, 이 수분, 몇 분 안에 막 바뀌어가는 그런 생태계 체계도 있고 and there are others, 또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하면서 사실은 여기는 지금 이제 원문이 다 이렇게 답이 맞춰서 나온 건데 여기에 삼 번이 답이었었거든. 요게 which로 나와 있었어요, 책에서는. 자, 관계대명사 묻는 건데 앞에 선행사가 이제 others겠지. 그럼 이제 뒤에서부터 이렇게 괄호를 묶어보면 우리 which라는 관계대명사는 주격, 목적격이 있단 말이야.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당연히 주어가 없어야 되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목적어가 없어야 되고 어쨌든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문장을 이끄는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 한번 볼게. 자, rhythmic time extended two hundred of years. 우리 rhythmic 여기 보면은 뭐 지금 뭐 규칙적으로 순환하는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돼. 그러니까 리드믹하게 변하는 시간 이렇게 해줘야 돼.
자, 그럼 여기 주어가 있어요. 그치? 이렇게 뭐 규칙적으로 순환하는 시간이 연장됩니다. 수백 년까지. 자, 우리 extend란 동사는 뭐뭐를란 목적어를 취하는 게 아니라 extend to 어디까지 연장되다 뒷문장이 완전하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가 이제 위치가 틀렸단 말이야. 근데 우리 whose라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당연히 관계대명사니까 앞에 선행사가 있고 뒤에는 명사나 명사구가 붙어줘야 돼. 그치? 그럼 여기 보면은 이게 이렇게 된 거지. whose 이제 그 얘기가 앞에는 그 다른 것들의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그 뭐 규칙적으로 순환하는 시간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 요거는 다음, 다음은 이제 삼 번이 돼야 되고 자, 우리 whose라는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이제 요즘에는 많이 쓰지 않지만 이제 한 번씩 시험에 등장하는 게 선행사가 원래는 이제 요즘에는 whose가 선행사가 사람, 사물, 동물에 다 whose를 써, 소유격은. 근데 예전에는 선행사가 사람을 제외한 사물이나 동물일 때는 of which the로 바꿔줘도 상관이 없는데 그렇다고 문법이 많이 쓰지 않는 거지 사라지진 않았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whose는 우리가 of which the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 자, 어쨌든 이제 문법은 우리가 이제 원문에서는 삼 번이 which로 나왔는데 whose로 바꿔줘야 되는 거고 다시 한번 보면 계속 생태계의 어떤 다양성을 얘기하는데 위에 보면은 그랬잖아. 범위와 구성도 다르고 자, 어떤 그 복잡성이나 속도도 다르고 그 속도에 대한 예시로 야, 수분 안에 막 바뀌는 시스템도 있고 다른 것들도 있더라 그랬거든. 근데 그 다른 것들은 어떤, 어떤 다른 것이냐? 이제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꾸며주는데 자, 뭐 규칙적으로 순환하는 그 시간이 수백 년까지도 연장되어지는 그런 생태계 시스템이 있다라는 거야. 규칙적인 시간이라는 게 얘네가 막 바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순환해가는 그 과정들이 야, 몇, 몇백 년까지도 가는 그런 생태계도 있다라는 다양성을 얘기해주고 있지. 자, some ecosystems are extensive. 자, 어떤 또 생태계는 굉장히 광범위하대. 그래서 뭐 우리 biome, biomes 하면서 여기 보니까는 뭐 생물 군계 이랬단 말이야. 그래서 such as African savanna, 이제 아프리카의 사바나와 같이 생물 군계를 이룰 정도로 아주 그냥 다양하고 Some cover regions. 자, 이때 some은 앞에 나오는 이제 이 some ecosystems를 다 받아주는 대명사인데 당연히 이 some이 받아주는 게 복수명사이기 때문에 이 동사는 s 삼 인칭 단수 취급을 하면 안 돼. 어떤 또 생태계들은 지역을 덮고 있대. 그러니까 야, 이렇게 아프리카 사바나 같이 막 정말 대자연을 덮고 있을 만큼 큰 것도 있고 어떤 거는 그냥 지역을 덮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은 river basins, basins 하면서 자, 이게 유역이야. 강의 유역 정도 되는 크기를 덮고 있는 생태계도 있고 자, many 마찬가지 이제 many가 여기서는 대명사로 쓰여있다. 당연히 many는 복수 취급을 해줘야 되겠지. 이제 많은 생태계들은 involve clusters of villages. 우리 클러스터가 어떤 뭐 이렇게 음, 송이송이 이런 거 그러니까 군집으로 봐주면 돼. 자, 또 그 마을들의 군집을 또 포함한대. 그러니까 점점 이제 좀 좁아져, 그치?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크기도 다르고 뭐 얘네들은 범위도 다르고 이러니까 뭐 광범위한 범위도 있고 지역만 다루는 것도 있고 어떤 생태계들은 또 이렇게 군집으로 포함이 되는데 자, micro watershed 하면서 우리 마이크로가 이렇게 작은 거잖아. 그러니까 작은 뭐 분수령들 그랬는데 뭐 분수령 이제 물이 이렇게 갈라지는 그런 데가 분수령이거든. 그러니까 뭐 그 정도의 작은 범위도 생태계고. 자, 우리 some과 이제 세트를 이뤄주는 others가 나오면은 자, the others 절대 쓰면 안 되고 왜냐면 the others는 얘가 나머지가 다 돼버리기 때문에 안 되고 아, 또 다른 어떤 생태계들은 confined, 자, 이렇게 제약이 되어지는데 자, to the level of a single village, 자, 단일 마을 정도까지로 이제 제약이 되는 것도 있대. 자, 그래서 뭐 the village pond, 마을에 있는 연못 그런 것도 다 생태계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뭐 어떤 생태계 군계로부터 이렇게 마을까지 이런 작은 개념들 위에 보니까 아까 우리 입속에 있는 어떤 그 유기체의 상호작용도 우리가 자, 이제 생태계라고 한다 그러니까 범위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다라는 얘기지. 자, in each example, there is an element indivisibility. 자, 근데 여기가 중요해. 자, 이제 각각의 예시에서 봤을 때 이랬단 말이야. There is an element, 한 가지 요소가 있는데 어떤 요소냐? 자, 우리 indivisibility가 불가분성, 나눌 수 없다라는 얘기야. 근데 아, 여기까지 뭐 생태계가 범위가 작은 범위, 큰 범위 다 있는데 얘 이 생태계를 나눌 수는 없다라는 얘기야. 자, 여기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지, 그치? 자, 그럼 이제 여기를 사이에 두고 이제 밑에부터는 왜 나눌 수가 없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지? 자, 여기 이제 divide 하면서 명령문을 시작했거든. 우리 명령문 뒤에 and가 나오면은 해라, 그러면 할 것이다. 이렇게 돼야 돼. 명령문 or은 해라, 그렇지 않으면 할 것이다가 되고. 자, 뭐 얘가 이제 한번 예시를 들어봤단 말이야. Divide A into B지. 이 생태계를 부분들로 한번 나눠보래. By creating barriers. 어떤 장벽을 만들어서. 그럼 한번 해볼게. 자, 이게 생태계라 그래 봐봐. 이게 하나의 whole 생태계면은 이걸 이제 이렇게 나눠보란 얘기지, 그치? 이렇게 이렇게. 나눠보래. 그러면 the sum of the productivity of the parts, 자, 이 부분들의 생산성의 총, 이제 sum이 총액이잖아. 얘가 will typically be found to be lower. 자, 여기서 단어가 얘가 중요하지, 그치? 자, 얘가 일반적으로는 더 낮다라고 밝혀지게 될 거라는 거야. Than the productivity of the whole. 전체의 생산성보다. 자, 무슨 얘기냐? 지금 부분들을 나눠서 이 부분들에 있는 이 생산성의 총액이 그냥 통 하나의 이런 어떤 총액보다 작대. 말 이상하지 않아? 그치? 어쨌든 몰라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네 번째 문법이 했단 말이야. 여기 문법이 중요하단 말이지. 왜? 여기 being에서 뭘 물어보냐? 우리 콤마가 찍혔는데 이 콤마가 찍혀 있으려면 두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가 있던지 접속사 주어 동사가 있던지 아니면 분사란 말이야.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분사는 콤마 뒤에 바로 ing나 ed가 붙는데 요렇게 other things 하면서 이렇게 붙어 있고 보면 너희가 어 이건 other things 뒤에다 are 써야지 이렇게 쓸 수도 있어. 근데 안 돼. 절대 안 되는 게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지금 동사를 쓸 수가 없는 자리야. 그럼 도대체 얘는 어디서 나왔냐? 얘가 이제 아까 우리 답은 나왔기 때문에 얘는 맞는 거지.
자, 우리 주어가 다른 우리 분사구문은 독립분사라 그래서 그 다른 주어를 분사구문 앞에다 명시를 시켜줘야 돼. 그러면 이 문장을 이랬단 말이야. 다른 것들이 동일한 조건에서 이랬거든. 자, 여기 접속사 if였고 이 문장 이런 거였지. Other things are equal. 이런 문장이었거든. 근데 지금 접속사 if를 사이에 두고 이 other things랑 문장의 주어인 자, the sum of the productivity가 다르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냐? 접속사를 지우고 다른 주어를 잠깐 떼어놓고 자, 우리 여기 동사 원형이 be지? 요거를 ing 붙여서 이렇게 우리가 분사로 만들어 놔야 돼. 그러면 being equal 이렇게 되는데 아까 달랐던 주어를 분사 앞에다 이렇게 명시를 시켜줘야 돼. 그치? 왜냐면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럼 이제 사 번도 맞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다시 얘기하면 내용을 보면은 다른 것들이 동일하다라고 이제 고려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생태계를 아까 그랬지. 자, 이렇게 불가분 나눌 수가 없다라는 얘기는 왜냐하면 나눠봐. 이렇게 나눴더니 어, 이 전체의 생산성이 각각의 생산성의 총합보다 전체 생산성이 높대. 거꾸로 말한 거야, 내가 지금. 자, 다시 말해서 아, 이 나눴을 때 총합이 전체 생산성보다 낮더란 얘기지. 그 이유가 뒤에 나오지. The mobility of biological populations is a reason. 자, 동사 수는 of를 딱 끊고 보면 얘가 주어거든. 자, 이 생물학적인 어떤 population, 개체군의 이동이 한 가지 이유래. 왜 그러냐면 얘네를 딱 나눴을 때는 얘네가 이렇게 한 가지로 딱 되어서 이동이 자유롭잖아. 그치? 그러니까 생산성이 느는 거야. 근데 얘네가 딱딱 우리가 이렇게 불가분으로 딱, 아, 불가분으로 나눠버렸단 말이야. 그러면 얘네가 이동을 못하니까 이게 생산적이지가 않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아까 봤을 때는 개념이 웃기잖아. 이 어떤 그 하나의 덩어리의 생산성이 이렇게 나누면 똑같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총합인데? 근데 얘네가 나눴을 때가 생산성이 더 적다란 얘기는 이동이 문제야. 그러니까 우리가 단어 유의해야 될 게, 자, 요런 단어 같은 거 이제 유의, 우리 그 문제 유형을 얘기해 줬지. 아, 이동이 문제였구나. 이렇게. 자, 밑에 보니까 뭐라 그래? Safe passage for example. 예를 들면 안전한 통행. 안전한 통행이라는 게 서로 서로가 이렇게 왔다 갈 수 있는 이 이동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이런 게 enable migratory species to survive 이렇게 되어 있지. 자, 그리고 오 번 문제가 얘였어요. to부정사. 앞에 우리 enable 동사 있잖아. 오형식 동사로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쓰니까 맞게 되어 있지. 자, 그럼 이렇게 안전한 통행. 다시 말해서 하나에 나누지 않은 이런 생태계 속에서 종들끼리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게 우리 migratory라는 게 어떤 이동하는 거잖아. 그치? 이동하는 생물종들이 이렇게 생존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그치? 얘네가 여기도 가고, 예를 들어서 우리 철새 같은 애 보면은 뭐 추울 때는 남쪽으로 가고 이러잖아. 근데 얘네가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구획을 나눠버리면 얘네는 다 죽어버려. 그러면 생산성이 떨어지지. 그래서 아, 얘네를 나눌 수가 없어, 생태계를. 왜 나눌 수가 없냐? 생태계를 나눴을 때는 이동성이 자유롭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뭐 정말 우리가 이동하는 종들에게 있어서는 안전한 통행이 필요한데 아, 그렇게 나눠놨을 때는 얘네들이 어떤 그 통행이 불편해지면 당연히 얘네들은 생산성이 떨어지겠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는 자, 이런 걸 나눌 수가 없다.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 그래서 우선 여기 정리를 해보면 이제 선생님 봤을 때 여기는 순서 순서를 한번 좀 끊어줄게. 자, 여기서부터 the process부터 자, 여기 years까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끝까지고 여기는 이제 삽입 부분이 단어 빈칸 단어 빈칸이랑 빈칸 문제랑 <laughs> 왜 이러니, 빈칸하고 이제 삽입 부분이 나올 수가 있어. 여기가 이제 삽입 부분으로 들어갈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리고 단어 빈칸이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줄게. 아까 얘기했던 이런 거, 이런 거, 그치? 아, 빨간색으로 치면 되겠다. 파란색으로 쳐줄게. 이런 거. 불가분성, 그다음 이동성 이런 것들. 음, 그리고 위에 가면은 아까 여기 구성과 범위가 다양하다 이런 것들. 그리고 음, 자, 우선 어휘를 좀 잘 봐야 되니까 이것도 어휘를 이- 이런 어휘를 잘 봐야 돼. 이렇게 반의어 같은 거 유의해야 돼. 다양하다 들어가야지. 다양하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다양하다. 그 다음에 이제 불가분성이지 가분성 해가지고 in을 떼고 쓰면 안 되는 거고 여기는. 그리고 아까 우리 lower 더 낮아진다. 그치? 이런 것들. 오케이. 자, 요거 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내가 제목을 하나 찾아주면은 이거지. 제목을 이제 적어주면 ecosystem에 대한 얘기니까 다양하다란 얘기지, 그치? 어? 잠깐만. 이거 아니다. 제목 아니다. 아, 이거는 제목은 안 되겠다. 내가 이걸 써버렸네. 자, 우선 이거는 자 무시를 하고 요건 어쨌든 그 생태계의 다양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면 되고. 오케이, 이거는 여기까지.